연금저축계좌는 누가 몇 개를 만들든 상관없어. 누구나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단 말이야. 반면 IRP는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과 같은 소득이 있어야 가입할 수 있고 한 금융회사에 하나의 IRP만 만들 수 있어. 안녕, 돌아온 민정쌤의 연금 시간이야. 우리 지난 시간에 뭐 배웠어? 한번 짚어보자. 연금계좌에 입금할 수 있는 한도와 세액공제 한도 배웠어. 그래서 연금계좌의 입금 한도와 세액공제 한도가 다른 걸 알았지. 왜? 우리가 입금한 금액 모두 세액공제 해주는 건 아니었잖아. 그리고 그 세액공제 한도 역시 연금저축계좌만 했을 때와 IRP를 추가했을 때 다르다는 걸 알았어. 기억나지? 오늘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연금저축계좌와 IRP 계좌의 다른 점을 배울 거야. 뭐 사실 세법 입장에서는 둘 다 연금계좌라서 세법 적용은 동일해. 그런데 이 둘의 관련 근거법이 틀려. 그래서 몇 가지 계좌 특성의 차이점이 존재하거든. 그걸 알아야 어느 계좌에 저축하는 게 나에게 적합한지 알 수 있잖아. 쌤이 자세하게 알려줄게. 우리 학생들은 그 차이점까지 확인하고 스마트하게 저축하자. 우리 지난 시간에 연금저축계좌와 IRP의 세액공제 한도가 차이나는 건 배웠어. 그지? 그 외 차이점으로는 가입 요건, 상품, 중도 인출, 수수료 등이 있어. 하나씩 보면 먼저 가입 요건. 연금저축계좌는 누가 몇 개를 만들든 상관없어. 누구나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단 말이야. 반면 IRP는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과 같은 소득이 있어야 가입할 수 있고 한 금융회사에 하나의 IRP만 만들 수 있어. 다음, 투자 가능 상품의 차이점인데 우리 연금 1편에서 배웠지. 반면에 연금저축계좌에서 투자 가능한 상품은 우리 증권사니까 실적 배당형 상품만 투자 가능해. 그런데 위험자산의 투자 한도는 제약 없이 100% 투자할 수 있다. IRP는 원리금 보장과 실적 배당형 상품을 모두 거래할 수 있다고. 단 위험자산은 70% 한도까지만 투자 가능해. 연금저축계좌보다는 조금 보수적이야. 다음 중도인출인데 중도인출이 뭐야? 중도인출은 연금 개시 전에 인출하는 걸 중도인출이라고 해. 반면 연금저축계좌는 자유롭게 중도인출이 가능해. 오늘 입금하고 내년에 인출, 오늘 입금하고 내일 인출, 자유롭게 인출할 수 있다는 거지. 물론 이 중도인출이니까 저율과세는 안 돼. 어쨌든 세금이 비싸도 연금저축계좌는 내가 필요할 때 필요한 금액을 중도인출할 수 있다라는 거지. IRP와 같은 퇴직연금 계좌는 근퇴법상 중도인출 사유가 있는 경우만 가능해. 어떤 사유냐? 여기 보면 있잖아. 집 사거나 전세 얻거나 아프거나 파산하거나 이러한 사유 등이 있어야지만 내가 돈을 중도인출할 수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IRP에 5천만 원이 있어. 그중에 1,000만 원을 지금 인출하고 싶어. 그런데 이러한 법적 사유가 없어. 그럼 어떡해? 전체 금액을 해지해야 돼.
마지막 수수료인데 연금저축계좌는 상품보수 외에 별도의 계좌관리 수수료가 없어. IRP는 상품보수 외에 자산관리 수수료와 운용관리 수수료가 붙어. 말이 좀 어렵지? 그냥 계좌관리 수수료라고 생각하면 돼. 참고로 우리 삼성증권의 IRP 수수료 체계를 이야기하자면 뭐 깨알 자랑이긴 한데 퇴직금 외에 내가 입금한 금액을 가입자 납입금액이라고 해. 이 가입자 납입금액에 대해서도 IRP에서는 별도의 계좌관리 수수료를 징구하지 않아. 무료라는 거지. 그런데 비대면으로 개설하잖아. 가입자 납입금뿐만 아니라 퇴직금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모든 재원 다, 모든 재원에 대해서 계좌관리 수수료가 영원히 영원이야. 그래서 쌤도 비대면으로 계좌 개설해서 계좌관리 수수료 없는 IRP를 이용하고 있어. 자, 이걸로 오늘 입금 단계까지 정리한 거야. 그 다음 뭐 해야 될까? 다음 시간에는 연금 계좌로의 운용 시 장점들을 정리해 줄게. 우리 다음 시간 다시 만나. 지금까지 연금교습소 연금 전문가 민정쌤이었어.